플립을 지금까지 쭉 진짜 많이 봤을 거 아니야. 근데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플립의 확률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거든.
무조건이죠.
무조건이지. 근데 그 말에 공부를 한 사람은 확률대로 나온다.
아, 인간적으로 나한테 이제 인간적으로 보면 나도 내가 진다고 생각은 하는데, 근데 아마도 그냥 형 말대로 샘플을 뭐 한 10년, 20년 이렇게 잡으면 나는 수치대로 나온다고 생각해. 근데 이제 왜 이제 약간 이제 여기서 이제 약간 미신적인 걸 찾고면 이제 약간 기운이 좋은 사람들은 그런 거지. 뭔지 알지? <laughs> 탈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탈로 표현했을 때 쟤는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 그러면 어김없이 뜨더라고.
음.
그러니까 이거 이제 웃자고 하는 얘기긴 한데 분명히 그러니까 나는 그거에 대한 믿음이 있어. 10년, 20년 보면 무조건 수치대로 나온다고 생각은 하는데
음. <laughs> 아니 근데 나는
<laughs> 예를 들면 형 같은 사람들 못 이길 것 같아. 나는 형이랑 붙으면 이거 질 것 같은데.
나는 자신 있거든. 아, 플립 100번 하면은 100번 하면 75번 이긴 자신 있어.
아, 이거 질 것 같아. 이거 박으면 질 것 같아. 이거 박으면 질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반대로 나도 그런 사람은 있어.
물론 있지.
나도 이 형이랑 플립 보면 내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이런 사람들은 솔직히 좀 있어.
음. 아, 실예로 저기 뭐야, 뭐 여러분들도 다들 그 아시는 홍진호는 요한형한테 안 되지. 뭘 해도 안 되더라.
오, 아, 그런 게 좀 있더라고.
<laughs> 잡혀 있어.
잡혀 있더라고.
그냥 좀 상성적으로 아니 그게 아니야.
아, 진짜로.
진짜.
진짜로 이게
이게 내가 그래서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하지만 이게 홀덤이 어려운 이유가 또 그거야 또.
이런 말을 해도 되는 거야, 근데?
<laughs> 이게 풍수지리학적으로 그날 아니 그 테이블에 예를 들어서 내가 8번을 앉았어.
<laughs> 무슨, 아니, 잠깐만.
근데 2번이 뭐 누군지도 모르는 애인데 걔랑만 붙으면 져. 그런 자리가 있어. 그 엮여 있어.
아니, 근데 이건 이제 그게 아니라 이게 다른 얘기, 약간 여담인데 되게 오래된 레귤러 애들하고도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이제 나중에 이제 우리끼리 웃으면서 막 무슨 얘기 하다가 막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이론적인 얘기를 막 해요.
음.
여기서 뭐 이렇게 했고 뭐 이렇게 했는데 요즘 뭐 이렇게도 하더라 뭐 막 이런 얘기를 막 하다가 나중에는 하, 다 필요 없어. 홀덤은 자리야. <laughs> 이러고 끝나지 결론이.
그래. <laughs> 자리야.
<laughs> 홀덤은 자리야 자리.
아니 근데 그 포커 책에도 보면 써 있잖아. 이건 포지션 게임이라고. 그게 뭐야? 자리. <laughs>
내가 아는 친구 중에서도 진짜 공부 많이 하고 플레이도 엄청 오래 했고 그런 친구도 있는데 심지어 그런 친구들도 막 잉어 방생하고 <laughs> 잉어 방생하고 <laughs> 가지가지가 있더라고.
이렇게 명상하고 갑자기.
막 루틴들이 좀 있더라고 본인들만의. 근데 그게 어떤 본인의 약간 심적인 안정을 가져다 주면 나는 그게 효과가 있든 없든 간에 그것만으로도 어떻게 보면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하고. 홀덤은 자리다.
홀덤은 자리다.
홀덤은 자리다.
너는 그런 거는 어때? 뭐 어떤 옷을 입었는데 너무 안 됐어.
음, 음.
그러면 아씨 그거 좀 신경 쓰이고 이런 거 있어?
아,
음식을 뭐 먹고 갔더니 뭐가 안 됐어.
나는 그건 없어요.
그거 없어? 전혀?
나는 그건 없고 우리 모 그 김 그 모수 모 프로가 그게 엄청 강하죠.
어. 음.
김모조 프로 거의.
음. <laughs> 너도 근데 뭐 예를 들어서 뭐 안 되고 이러면은 막 푸사 바꾸고 막 이러잖아.
아 그거 그거 있네.
뭐라 푸사
나는 온라인 안 되면
푸사를 바꿔버려?
근데 그게 막 주기가 짧은 것 같진 않고 다운스윙이 좀 길어진다 이러면 좀 리프레시하는 느낌으로 좀 더 강력한 캐릭터로 <laughs> 뭔지 알죠?
<laughs>
약간 종교 대통합이라고 예수님 사진에서 갑자기 부처님 사진으로 바꾸고
아직 그 알라신 안 나왔잖아.
지금은 아니 그게 아니라 알라신은 약간 이 주류의 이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장기에프인데 그 알죠?
어.
스트리트 파이터의 장기에프인데 여러 가지 프사를 쓰게 되죠.
장기 장기.
그런 건 있어요. 근데 난 옷은 그런 건 없고 김모 프로는 예를 들면 데이 2가 잘 되면 데이 3 때 그거 똑같이 입고 오고 데이 4 똑같이 입고 가고 속옷 색깔 신경 쓰고 게임 안 되면 디너 때 가가지고 옷 갈아입고 오고 이런 건 있죠.
음.
근데 그 심한 사람이 또 있나? 형은 없잖아요.
나는 근데 그 카드를 뭐 예를 들어서 나 옆으로 까 주로 한 2시간 동안 이렇게 옆으로 까다가 카드를 이렇게 이제 세로로 봐갖고 잘 되면 계속 끝날 때까지 세로로 까고.
형 있어? <laughs> 아, 형은 <laughs>
아니 뭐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, 뭔지 맞아.
아니 이게 안에서 아니 테이블에 앉았어.
아니 근데 각자의 루틴이 있는 것 같아. 맞아.
그것도 이제 다 썼어.
아,
그러면 이제 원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밀어서 째잖아. 옆으로 하면 아니야, 한 장 하고 한 장 <laughs> 한 장씩 봐.
음. 어, 어, 특이하네.
<laughs> 그거 바꿔. 바꾸고.
어, 그 뭐 막 그런 사람도 있어요. 뭐, 아, 수조는
<laughs>
수모 프로는 옷도 그런데 내가 미국에서 이번에 그 베네시안에서 그 수조랑 나랑 같이 딥 런을 한 토너가 있어요.
어.
근데 뭐 한 1,000명 나왔는데 우리가 뭐 데이 3 가가지고 데이 3가 뭐 50명 스타트가 그랬을 거예요. 근데 우리가 데이 2 때 나는 뭐 괜찮았는데 데이 2 때 수조가 무슨 15BB인가 남았었거든요, 디너 때. 근데 우리가 그 위에 베네치아 위에 올라가면 이탈리아 레스토랑 하나 있잖아요. 그 푸드코트 가는 길에 이탈리아 레스토랑 하나 있어요. 거기서 뭐 봉골레랑 스테이크 이렇게 시켜서 먹었거든. 데이 3 때 봉골레랑 스테이크를 먹어야 된다는 거야.
꼭.
똑같이 가고 똑같은 메뉴를 똑같이 시켜 먹었어?
결과는?
떨어졌지. <laughs> 그 내가 그랬어. 내가 22등, 수조가 21등 이렇게 한 거거든 그게. 뭔지 알죠? 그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완전히 돈 되는 구간 바로 직전에 떨어진 거야.
손잡고.
둘 다 10,000불씩 받고 떨어졌어요. 진짜 굳이 굳이 거기서 그 식당에서 똑같은 메뉴를 먹어야 된다 그래가지고. 그럼 거의 걔는 그 정도야. 말이 안 돼.